여러분, 초특가 세일하고 있는 태블릿을 찾고 있으신가요? 때마침 십칠 퍼센트나 세일을 하고 있는 태블릿을 찾았는데요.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십 플러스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지 않게 어서 서두르세요. 탭을 잘 모르시면 제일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십구만 구천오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 할인 쿠폰 일만 팔천 원까지 하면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십 플러스를 백삼만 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이십일만 칠천오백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프로세서, 램, 저장 용량, 화면 해상도 등 다양한 사양을 체크해야 합니다. 프로세서는 태블릿의 속도와 멀티태스킹 능력에 직결되며 램은 동시에 실행할 수 있는 작업의 수를 결정합니다. 저장 용량은 사용자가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의 크기를 의미하므로 애플리케이션, 사진, 동영상 등을 많이 저장하고자 하는 경우 충분한 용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해상도는 시각적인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사용자의 용도에 맞는 해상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십 플러스 제품 소개입니다. 갤럭시탭 에스십 플러스는 갤럭시 에이아이가 사전 탑재되어 있습니다. Circle to Search 기능은 원하는 정보로 쉽게 변환하는 기능이며 번역, 이미지 검색, 수학 문제 해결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더 강력해진 노트 어시스트가 지원됩니다. 노트 필기할 때 정리 요약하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필기 정리와 요약 작업을 효율적이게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삼백십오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이엑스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습니다. 십이 기가 램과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공간으로 넉넉합니다. 물과 먼지에서도 견디는 방수방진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일만 구십 밀리암페어이며 일반 사용 시 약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동영상 재생 시 최대 십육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후면에 십삼 메가픽셀과 팔 메가픽셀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기본적인 사진 촬영이나 문서 스캔에 충분하지만 전문적인 사진 촬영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십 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십칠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